어린이에게서 미묘한 신경학적 징후, 즉 대부분의 의사들이 그냥 간과하고 넘어갔던 예방접종 후에 나타나는 미세한 뇌졸중을 발견을 했어요. 네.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냥 그냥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그런 사소한 증상들을 가지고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대부분의 예방접종 직후에 나타나더라는 겁니다. 근데 이것들이 결국은 문제를 점점 점점 키워가지고 이 장기적으로 나중에 큰 문제를 일으킨다. 어, 이런 이야기입니다. 네. 엇갈린 눈매, 비대칭적인 미소, 처진 얼굴 이런 것들. 어, 의사들은 종종 단순히 설명할 수 없는 것으로 치부하거나 심지어 귀여운 버릇으로 치부한다. 눈이 조금 모였죠. 오른, 오른쪽에 보면 디피티라는 거를 이제 맞고 삼 개월 전에는 이제 왼쪽에는 저랬는데 어, 백신을 접종한 삼 개월 이후에 이제 저렇게 눈이 약간 모이는 거죠. 네.